아! 아! 에이! 야! 나 저 씹새끼, 아, 아, 잠깐만, 나 지금, 아. 그 장례식장 가가지고 젓가락, 나무젓가락으로, 어? 뭘 집어먹는데 젓가락을 두 번 떨어뜨렸다니까. 젓가락질이 안 돼갖고. 살면서 나 진짜 뭐, 이 손, 손이, 진짜 이런, 이런 후유증이라고 해야 됩니까, 이거? 아니, 손이 내 마음대로 안 움직여. 진짜로. 뻥 하나도 안 치고. 저 답답해. 아, 재활하면 정상으로 온다. 그래서 야방 나와서 걸으면서도 이렇게 손목 이렇게 좀 움직이게 하는 거, 이것도 재활이야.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, 이것도 하나 재활인데 계속 여러분들 보이지 않지만 움직이면서도 계속 손목 이렇게 움직이게 하거든요. 손 쥐었다 폈다 폈다 하고. 아! 아! 에이! 야! 나 저 씹새끼, 아, 아, 잠깐만, 나 지금, 아. 뺑소니죠? 뺑소니 맞죠? 치는 거. 와, 씨발, 오른쪽, 진짜. 와, 존나 아프다. 와, 팔 존나 아프다. 저 방금 음주운전, 저 음주운전 맞아, 저거? 음주운전 맞죠? 와, 팔 존나 아프다, 지금. 백미러에 박았는데. 차 번호 못 봤죠?
네,
신고 좀 해주세요, 빨리. 와, 이발 새끼. 차, 아니, 차 문을 열고 갔잖아, 맞죠? 아니, 앞에 차 문 열고 가더라고. 아, 아! 에이! 야! 여기 박았어, 지금 백미러에. 어, 예, 여기서 건물에서 나오는데, 차가 산타페인지, 갑자기 튀어나오는 차를, 저 백미러를 이제 팔을 치고 갔는데, 소리 들었어요. 팍 그러는 거.
어, 차 블랙박스 있어요? 누구 차예요? 어, 아까 좀 전까지 차를 있었던 것 같은데. 와, 팔 존나 아프네. 아니, 나 이거 수술한 팔이야, 지금. 오른쪽 팔 박았어, 여기. 팔등. 저기서부터 존나 빨리 달려오더라고. 근데 내가 봤을 때 분명히 음주다, 이거. 차, 차 앞에 앞유리를 열고 달렸단 말이야. 자, 이제 먹고 나오는데. 자, 뒤에 차 옵니다. 씨발라마 잡히면 진짜 죽었다, 이 개새끼야. 어?
촬영해라.
예.
촬영.
예, 아버님.
촬영.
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Come on.
예?
Understand.
오케이, 가만.
Come on.
가만. 아버지. 어, 꼬치, 꼬치, 아버지 꼬치 한 번 주시지. 남자 꼬치 아닙니까, 아버지?
그렇지.
예, 아버지.
Oh yeah.
아, 감사합니다, 아버지.
Come on.
아버지, 저도 안 맞아도 됩니까?
만지보라. 야, 야.
예, 아, 아, 아버지, 유통기한 지나실 것 같은데요.
이동재, 씨발, 니보다 조지, 씨발, 더 빠지, 씨.
아버지, 화이팅! 팔배 무슨 말을, 어, 무슨 말을 저래, 거치노? 조, 조시라니, 조시! 조시 뭐고, 어르신, 진짜 입이 참, 어? 어. 이 차주가 블랙박스, 블랙박스가 바로 직결이라 가지고.
여보세요.
어, 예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사장님, 차가 그 뺑소니 당한 위치 발 앞에 있는 차라서 죄송한데 좀 협조 좀 가능할까요? 블랙박스 한 번만 좀 저희 좀 협조할 수 있습니까?
음, 제가 글로 갈게요.
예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차 주세요. 아, 다름이 아니라.
정차 안 하고 도망가 버려갖고 경찰을 불러놨는데 십 분 안 되고 오 분 아니, 아니 십, 십 분 안팎인데.
근데 그 소리가 났는데도 불구하고 개새끼가 도망갔다 아닙니까? 저런 새끼는 지금 잡아야 된다. 음주운전애미야. 지금 잡아야 쇼부가 된다. 어? 왔네, 경찰. 이거 나오는데.
어, 아, 딱 나와 있네.
뺑소니 맞죠? 뺑소니 맞죠, 이게? 그리고 앞에, 앞에 창문을 열고 달리셨는데, 내가 에어컨 했는데도 듣고 그냥 다 보더라고, 그냥.
가서 진, 진술만 하고 집에 가도 되나 그러면?
그럼 수술한 팔을 갖다 그죠?
<laughs> 그러니까 저도 좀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다행인 게 엄청 그 정통으로 안 맞아서 다행인데.
아까 제가 블랙박스 확인하고 왔다고.
아, 네네네네네네네.
아, 그래가지고 차도요?
네네.
저는 못 받아가지고.
형님들 저 잠깐 안에 좀 들어가도 카메라 여기 놔두고 갔다 오겠습니다. 여기 카메라를 들고 가면 안 되기 때문에 금방 조사하고 올게요. 예. 일단 뺑소니를 신고를 했고, 일단 이 사람은 경찰서 얘기한 게 날이 밝으면 씨씨티비 돌려갖고 차량, 어, 차량이 뭐 어떤 건지 확인해가지고 그 뺑소니 여부를 일단은 어, 증거를 이렇게 할 거래요. 그렇게 조사를 할 거랍니다. 그래 하고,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만약에 뺑소니로 입증하려 그러면 여기서 추가 진단을 더 떼와야 된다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지금 손에서 더 다쳐야 명분상에서 어, 처벌이 가능하다는 얘기를 하네요. 그냥 존나 속 시끄러운 상황이에요. 그냥 확실히 내가 다쳤다는 진단서가 있어야 뺑소니가 더 인정이 되고 된대요. 내가 지금 이거 지금 털지를 못하겠거든? 아프거든 지금. 어? 벅 치고 와가지고 아파 지금. 뭘 열심히 하러 나왔는데 진짜 왜 이러노 이거 족같은 거 진짜. 어? 왜 이러노 진짜. 나한테 왜 자꾸 안 좋은 일만 벌어지노? 어?
이 맞다 일단은 어디 가십니까?
저 사장 저 어딥니까? 저 번호가 있잖아요 안에 먹거리 쪽인데.
예, 아, 그 술집 있는데.
예예, 그 안에 가는 거는.